우리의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랑 되신 우리 주님께서 하늘에 아버지의 이 거처를 마련해 주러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신랑이신 그분과 신부인 우리 교회가 함께 하늘에서 공중에서 만나 휴거가 되고 또 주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을 치러 오는 열국들을 다스리시고 그리고 이 초막절에 우리와 함께 결혼하십니다. 그 일에 어떤 일들이 있는지 아주 흥미로운 내용들을 가지고 왔으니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위한 거처를 마련하러 가신 주님께서 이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혼인잔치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말씀이 이제 요한계시록 말씀에 요한계시록 21장 말씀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로 5절 말씀 보시면 이 새하늘과 새 땅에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이런 일이 있습니다. 계시록 21장 3절에서 5절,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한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진실하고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아멘. 우리 주님께서 이 인류 역사를 이제 다 마치실 그때에 우리가 6,000년 역사 가운데 이제 주님과 함께 천년왕국을 지내고 7,000년에 완전하신 그 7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신 완성의 그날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이 숙곳에, 이 초막에 여호와의 혼인잔치에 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포도주를 마시며 즐기며 누가 여호와와 함께 있게 되느냐? 이 말씀은 바로 요한계시록 19장 말씀에 6절로 8절 말씀으로 보시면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맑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성도들의 옳은 행실, 자신을 깨끗하게 준비시킨 자들입니다. 세마포 옷을 입고 흠없고 점없는 신부로 죄를 날마다 씻겨주시길 주님 앞에 나아가며 깨끗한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어떤 자들이 정확히 이 숙곳에 들어오냐, 이 초막에 들어오냐, 계시록 20장 4절 말씀으로 또 내가 보호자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도다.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순교자들, 짐승에 경배하지 아니한 자들, 끝까지 어린 양을 따른 자들, 그리고 이마와 표에 표를 받지 않은 자들, 이마와 손목에 표를 받지 않은 자들. 나팔절에 나팔을 울리고 대속죄일에 욤키푸르 때 유대인들이 이 여호와의 예루살렘 동쪽 문 닫는다고 했죠. 생명책이 닫혀질 때 자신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예표적인 의미로 문을 닫고, 또 이 초막절 때 영원한 안식에 예수와 함께 결혼하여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계속 말씀 보시면 이 수카라는 것을 후파라고 합니다. 후파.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들어가는 어떤 신방이라는 것입니다. 이 초막절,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들어가는 이 신방 가운데 신랑이 신부에게 결혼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선물을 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거처를 마련하러 가신다라고 말씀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실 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영이신 예수와의 영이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죠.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정말 신랑을 잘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바로 성령님, 선물로 주신 성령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어떠한 죄도 다 용서받을 수 있지만 성령을 모독한 죄는 절대 용서받을 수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성령의 사람이십니까? 우리 모두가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어디로 바람이 임의로 불매 하나님의 사람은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 여호와께 감사함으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과 모든 것을 드리는 것, 너희의 마음에 있는 곳에 물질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물질을 아낌없이 드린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물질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자원하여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초막절의 종말론적인 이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서 14장 16절에서 19절 말씀 보시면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초막절이 있을 때는 성경적으로 어떤 일이 있는지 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초막절이 있을 때는 나팔절에 이미 휴거 이후에 나팔절의 휴거가 이제 일어납니다. 주님이 이 나팔로 이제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죠. 제가 이 나팔에 대한 영상을 저희 보시면 있는데 휴거 이후에 짐승에 경배한 자들이 있습니다. 휴거가 일어나고 한 사람은 들림 받고 한 사람은 내버려둠을 당할 것이라고 해왔죠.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실족하게 되고 믿음에서 떠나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자신이 내버려둠을 당했다는 것을 알매도 끝까지 짐승에 경배하지 않기 위해, 짐승의 표를 받지 않기 위해 도망다니는 자가 있을 것입니다. 남겨진 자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남겨진 자들이 욤키푸르 때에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열국들이 러시아와 이란과 터키와 여러 강대국들이 이제 이스라엘을 치러 올 것입니다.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이때 이스라엘을 치러 올 때, 아, 지금 TV에서는 적그리스도가 평화, 평화, 평화로다, 안전하다, 안전하다 이렇게 하고 있을 때, 거짓의 옷을 입고 있을 때 유대인들이 세운 그 제3성전에 적그리스도가 그 유대인의 왕으로, 거짓 왕으로 왔을 때 멸망에 가증한 것이 그 땅에 섰을 때 많은 열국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깨닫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깨닫는 일이 있고 유대인들이 회개 후에 예수아를 믿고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아, 정말 이미 오신 분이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구나. 유대인뿐만 아니라 남은 자들, 이방인의 남은 자들 가운데서도 뒤늦게 구원받을 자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초막절에는 어떤 일이냐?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예물을 들고 이스라엘 올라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나마 뒤늦게나마 구원을 얻고 주님께 경배 올릴 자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끝까지 그렇지 않은 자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 오늘날로 말하면 뭐 일루미나티나 이런 그룹들의 초인류의 초엘리트 그룹들, 비를 내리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방 나라의 사람들을 치시는 재앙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요한계시록에 불유황과 이 땅의 모든 물질들이 불타고 악성 종기와 바닷물이 핏빛으로 재앙하고 여러 가지 재앙들이 나와 있는 그 재앙들을 퍼부으실 거예요. 이때 스가랴서 14장 19절 말씀에는 초막절을 지키러 오지 않은 자는 영원한 불구덩이에 지옥행으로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그날 이후에 모든 것은 최초의 에덴처럼 완전한 회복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완전한 회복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멀어지게 하는 많은 거짓된 사상과 거짓된 가르침으로부터 우리가 멀리 떨어져야 됩니다. 이 절기를 알면, 이스라엘 알고 이 절기를 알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루라도 매일매일 정말 뜻하신 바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마무리합니다. 이 초막절에 솔로몬 성전이 세워집니다. 역대하 5장 14절 말씀에 초막절에 솔로몬 성전이 세워집니다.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여러분, 모세의 성전은 임시성막이었어요. 모세는 유월절 봄절기 때 있었던 모세는 임시성막이었지만 솔로몬은 완전한 성막입니다. 초막절 가을 절기에 있을 예수께서 다시 오실 완전한 때에 이때 7일 동안 안식하고 8일째 완전한 축제가 일어납니다. 물과 피와 성령의 축제예요. 장막절 시즌에 열방이 구원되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다. 기뻐하고 감사하라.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르리로다. 그리고 감사하라. 이 말씀이 이사야서 12장 1절에서 6절 말씀으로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는 전에는 내게 노하셨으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아니하시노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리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라. 그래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열방의 구원을 약속하실 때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개인적으로 이 시즌 가운데 578의 슈미타, 작년에 578 슈미타의 안식의 해에 완전하게 저를 깨뜨리시고 마지막에 주셨던 말씀이 기뻐하고 즐거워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쁨과 기쁨이 주님께서 다시 살리심 가운데 있었는데 그 살리시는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서 3장 14절에서 20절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이 초막절에 주시는 기쁨의 말씀, 살리시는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바냐서 3장 14절에서 20절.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우게 되었느니라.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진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할렐루야. 우리를 기쁘게 하시고 또 우리를 감사하게 하시는 여호와께 찬송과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기쁨을 올려드리십시다. 주님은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우리를 심방으로 이끌, 그 후카로 이끌 주님을 찬송하며 이 땅 가운데 옳은 행실로 주님을 기뻐하게 하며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께 사랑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